이번에는 수능특강 라이트 이 강의 일 번입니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심경 지문이기 때문에 어, 어렵지 않아요. 충분히 잘하실 수 있습니다. 자신감 갖고 해보도록 할게요. 배움을 통해서 자신감을 성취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것처럼 어, 많은 것들을 알고 배우게 되면 스스로의 어떤 자신감이 올라가고 성취될 거야. 자, Sunbert의 심경 한번 찾아볼게요. 기분 좋아야 될 것 같은데. 자, Sunbert는 had learned. 얘들아, 무슨 시제? 과거 완료지? 더 과거가 되겠네. 엄청 많이 배웠었대. In that, 어, 바로 그 멋진 어떤 곳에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배웠었대요. 아, 많은 것들을 배웠었고. 이미 좋았겠네. 또 배웠었대요. 많이. 아까 so much나 much나 많이 배웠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배웠냐면 비즈니스에 대해서 배웠는데, 자, 여기 볼까? Motor mechanic이라고 들어가죠. Mechanic 하시면 정비공, 수리공을 의미합니다. 뭐라고? 정비사, 수리공이 되겠죠. 모터는 자동차의 자동차. 자동차의 어떤 성- 정비공, 수리공, 이 되는 그런 어떤 일에 있어서 많은 것들을 배웠습니다. 요거 뭐뭐에 관한, 이거 on이라고 보셔도 되겠죠. 그죠? 우리 뭐뭐에 관해서 on 말고 또 뭐 있었지? As to, as for, regarding, 그지? 또 무슨 ing 한 개 더 있었잖아. Concerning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뭐뭐에 관하여 라고 하는 뜻이었었어. 그지? 그래서 이 사람이, 자, 아까 전에도 그 멋진 곳에서 너무나 많은 것들을 배웠고 또 많은 것들을 배웠는데 그 배운 것들 중에 어떤 것이었냐면 자동차 mechanic, 정비공이 되는 것에 관한 어떤 일, 그런 일에 대한 많은 것을 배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And he learned. 어머나, 이번에는 had가 빠졌네. 그냥 과거를 썼어요. 자, 그리고 그가 배웠기를, 얘들아, learn은 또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가진다. 알지? 미래지향적 동사들. 쌤이 말하는 소망동사뿐만 아니라 미래지향적 동사, 계획이라든지 약속은 전부 다 미래를 위해서 약속하는 거잖아. 배우는 거 뭐 때문에 배우는 거라고? 미래를 위해서 배우는 거기 때문에 이런 동사들은 to부정사. 자, treasure 여기서 동사를 쓰였습니다. 그죠? 소중히 여기다라는 거, 소중히 여기는 걸 배웠습니다. 뭐를? 그 소중히 여기는 treasure이라는 동사가 타동사로 쓰였기 때문에 이 녀석의 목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간다. 점 하나 찍어줄게. 자, 뭐를 소중히 여기는 거? 만족감인데요. 어떤 것을 수리하는. 아까 위에 거는 자동차였죠. 그죠? 무언가를 수리하는 것에 어떤 만족감을 소중히 여기는 걸 배웠고, 아이고, 병렬 두 개 들어가네요. Of라는 전치사 뒤에 명사 일 and 명사 이가 되겠습니다. 자, 어떤 물건들을 수리하는 거고요. 또 어떤 물건들, 요거 물건들로 보면 되겠다. 그지?
그 수리한 물건들을 유용하게 다시 한 번 더 만드는 거. 됐어요? 물건들을 고장난 걸 수리하고 그 물건들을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야. 보이니? 목적어는 유용하다. 주어 동사처럼 해석되면 뭐다? 오형식이었었잖아. 그지? 자, 갑니다. 정리 하고 할까? 어, 일 번 문장에서도 많이 배웠고 이 번 문장에서도 많이 뭐 했습니까? 배웠어요. 많은 것들을 배우게 되면서 소중히 여기는 것도 배웠네. 어떤 것들을 소중히 여기게 되었지? 두 가지. 어, 어, 어. 두 가지가 아니고 하나의 어떤 만족감을 얻게 되었는데 어떤 만족감 두 가지. 첫 번째, 수리하는 것에서 느낀 어떤 만족감과 다시 한 번 더 유용하게 만드는 것에 있어서의 어떤 그런 만족감을 느끼게 되었다라고 봐주시고요. 갑니다. 차트리는 had, 자꾸 과거 완료가 나오네요. encouraged. 이때 him은 누구겠어요? 우리 주인공. 아까 sunbird 이 친구겠죠? 음. 이 친구를 동기부여했어. 이 친구와 뭐 하게끔? 오형식 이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encourage는 지각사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아니기 때문에 to부정사를 썼다. 자, 그를 어떻게 동기부여했냐면 자꾸 질문을 하라는 거야. 왜 사물들이 그렇게 있는지, 왜 그러한 건지 이 말이야. 자, 얘들아 봐봐. 의문사 why 뒤에 주어 보이지? 동사 보이고, 그지? 왜 그러한가 라고 들어가는 거지. 이 things는 아마 아까 그 위에 있던 이런 물건들 아닐까? 그지? 그런 물건들이 도대체 왜 그러한 것인지, 왜 이렇게 작동하는 것인지, 자동차가 있으면 왜 창문 이렇게 있고, 왜 손잡이는 여기 있고, 왜 바퀴는 여기 있는지, 그러한 그 이유들에 자꾸 의문을 가지게끔 동기부여를 해줬었다. 그럼 이 사람이 배운 데 있어서 뭔가 도움을 준 거지, 그지? And 그리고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얘는 목적격 보어 이가 되는데, 문법 기억나나 얘들아? 모든 누구는, 모든 준동사는 어디에? 앞에다가 뭐를 붙인다? not을 붙여서 부정 형태를 만든다 했었잖아. 그지? 아까는 오형식 목적격 보어 일이었다라면 이제 목적격 보어 이가 되는데 왜 그런지를 자꾸 스스로에게 물어보게끔 동기부여를 해줬고 이번에는 만족하지 않게끔 동기부여를 한 건 거야. Be satisfied with. 세트바리 외워주시고 뭐에 대해서 만족을 하면 안 되는 거야. 자꾸 나아가려면, 그지? 뭐에 대해서 만족하지 말까? 단순히 아는 거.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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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는 것이라고 하는 또 동명사로 쓰였고 동명사니까 목적어를 또 가질 수 있단 말이야. 동사의 특징 때문에 어떤 거를 아는 것을 how they worked. 이때 they도 요 물건들 아니겠나, 맞지? 아이고, 요 물건들 아니겠나?
요 물건들이 왜 그러하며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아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말고 계속 계속 공부하게끔 그렇게 encourage, 동기부여를 했단 말이야. Bit by bit, step by step, 한 단계 한 단계. Bit by bit, 조금씩 조금씩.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 이 말이 돼. 뭐 하지 않고서 그러면 그것을 심지어 알아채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그러니까 막 다른 데 신경을 안 썼다 이 말이거든. 그렇게까지 알아내지 못하면서 이때 그는 우리의 주인공 아마 Sombart 어, 그 친구야. 그 친구는 began, 이제 뭐 하기 시작했다? 점차 느끼기 시작했어. 그러면 알아채지 못했다는 게 뭐냐면 스스로가 이렇게 는다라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단 말이야. 왜냐면 아까 위에서 내가 뭘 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말라 했었으니까 본인이 이렇다라는 걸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이 사람은 점차 자신감이 생기더란 말이야. 이걸 제일 중요한 거 아니었나? 뭐 했더니? 배우고 또 나는 만족하지 않고 또 배우고 또 배웠더니 이제 뭐 하게 되더라? 자신감이라는 게 점차 생기더라. 요거 부사제. 부사니까 형용사 수식할 수 있고 요 형용사는 무슨 역할 하니? Feel, 감각동사 뒤에는 누구 자리? 형용사가 와서 에스씨 주격보 역할 하잖아. 그지? 넘어가 볼까? About himself. 바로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얘들 봐봐. 얘 누구 때문에 왔어? Himself가? About 때문에 왔지? 근데 뭐에 대해서 자신감이 생기는데? 여기에 대해서. 그럼 얘는 누구 때문에 왔는데? 감각동사 때문에. 얘의 주어는 누군데? 얘잖아. 그러니까 같으니까 재귀적용법으로 재귀대명사 self를 써준다고 보면 된다. Grasp 단어 외워주시고요. Grasp는 원래 요거 명사도 된다. 동사도 되고 여기서는 뭐로 쓰였니? 명사로 들어가야 되겠지. 왜냐면 소유격 형용사 뒤에 들어갔으니 형용사의 수식을 받잖아. 여기선 주어 역할이 돼. 어, 주어 역할. 그의 그 이해, 뭐에 대한 이해? 영어에 대한 이해는 improved, 개선됐어. 요것도 자타가 다 되거든. 여기선 자동사로 보면 되겠지? 현저하게, 아주 markedly, 현저하게 개선되었고 and so did. 자, 기억나나? 일 번 도치에 뭐 있었는지 기억나냐고. 일 번 도치에 뭐 있었니? 부호 소재. 부정어, only, so가 어디에 오면 문두에 오게 되면 왜 왔어? 강조하려고 앞으로 땡기면 주어 동사가 도치되더라 라는 거 봤잖아. 우리가 so am I, 나도 그래. So do I 하듯이 똑같거든. 여기서는 his status, 지위, 위치라고 하는 이 status가 주어가 되면서 그의 지위도 어디에서의? 마을에서. 마을에서의 그의 지위도 역시나 그러했다. 뭐 했단 말이야? Improved. Improve가 무슨 동사라서? 일반 동사라서 그 일반 동사를 대신하는 대동사로 요요요 did를 썼다 이 말이야. 같은 시제니까, 그지? He knew Sombart. 그는 알았어.
요놈이 타동사니까 목적어 역할하는 누구? 명사절 접속사 that에서 생략할 수 있다 했었지? 이제 이런 거 설명 좀 더 해도 되겠나? 그는 알았다. 어, 얘들아, 안 게 무슨 시제야? 과거에 알았지? 뭘 알았어? He had benefited greatly from the esteem. 뭐로부터? 그 esteem, 존경으로부터. 그리고 얘들아, self esteem도 좀 알아놓을까? self esteem. 자기 스스로를 스스로가 존경할 수 있는 게 뭐지? 자존감이제. esteem이 그래서 존경심이라는 뜻이거든. 어떤 존경심으로부터 엄청나게 혜택을 받았다는 얘기지. from이니까. 혜택을 얻었다라는 것을 그는 알았어. 이 자존감은 아까 말한 자신감하고도 일맥상통하는 거야. 자신감을 가지게 됐으니까 스스로가 거기서 이득을 얻었었다라는 것을 결국에는 알게 되었다라는 의미에서 시제 차이가 나니까 요거는 더 과거, 얘보다 더 과거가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in which 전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는 쌤이 뭐랑 같아서? 관계부사와 같아서 뒷문장은 어때야 된다? 완전해야 됩니다. 완전한 절이라는 거 제가 가려놓을게요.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 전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이 어떻다? 완전하다. 이것은 뭐와 같기 때문에? 관계부사와 같기 때문에 그러하다. 됐나? 그의 마스터 누군데? 그래, 스승님인 거야. 아까 스승님이 뭐 해주셨지? 두 번째 문장이었나? 세 번째 문장에 스승님이 자꾸 왜인지를 궁금해하라 했었고 만족해하지 말라고. 스승님의 가르침 두 가지 해볼까? 스승님이 계속해서 의문을 가져라. 또 스승님이 얘기하신 게 뭐였어? 만족하지 말아라. 이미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마라. 계속해서 의문을 가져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었거든. 그러니까 이 스승님, 마스터겠네. 그의 스승님이었었던 차트리가 was held 뭐 했었던? 받았었던 하고 이렇게 존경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미 존경심을 얻었었기 때문에, 이 스승님이 존경심을 얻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스승님으로부터 본인도 혜택을 받았다는 거겠지. It didn't matter. 중요하지 않았다. 근데 이때 it은 가주어래. 그럼 진주어는 여기 있어야 되겠지. 본래. 더, 더 이상 뭐가 중요하지 않냐면 he was small. 그가 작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아. It didn't matter. 그가 작다는 것은, 이거 진주어 그대로 가져오는 거야. 이만큼의 진주어를 다시 가져가서 그가 작다라는 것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다. 작고 큰 뭐 몸, 몸인지 키인지 이런 것들이 작은 것은 의미가 없었단 말이야. 그 스승님으로부터의 스승님이 갖고 있는 그 존경심으로부터 스스로도 어떤 혜택을 많이 받았고 계속 배우고 정진하고 나아가니까 자신감이 올라가더라라는 글이거든. 그래서 encouraged, proud 이런 뜻으로 봐주시고 혹시나 보기에도 모르는 단어가 있다라면 꼭 체크해서 암기하시면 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